네, 안녕하세요. 계룡보입니다. 지금은 프라하 공항에 와 있는데요. 어, 프라하 공항에 와 보니까 일 터미널, 이 터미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터미널이 이제 걸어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일 터미널에서 한국으로 가기 때문에, 어, 일 터미널로 갈 거지만 여기가 거의 이제 이 터미널 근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동을 하고 있고요. 여기 보면은 공항이 뭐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은데 여기 뭐 빌라라고 여기 마트도 있고요. 어, 저기 잘 보면은 마트, 어, 직원분들, 캐셔분들이 앉아서 일하더라고요. 그런 부분들은, 어, 유럽에서 다 마트는 아예 이제 앉아서 하는 부분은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희 나라에도, 우리나라에도 뭐 마트 직원분들 뭐 앉는 부분에 대해서 좀 있었잖아요, 이야기가. 지금은 이제 일 터미널로 가고 있고요. 근데 저기 아까 일 터미널에서 왔, 왔기 때문에 한 오 분 정도 걸어가면은 있더라고요. 제가 이제 유럽을 이제 한 이 주 정도를 하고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데, 어, 이렇게 한 번만 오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몇 번 또 와야 될 나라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, 어, 일단 유럽에 와서 새로운 것들 많이 본 것도 너무 좋았고, 아, 특히 우리나라 교통비는 정말 저렴하다는 거를, 어, 여기 프라하도 저렴한데 한 일 일권이 한 육천 원? 그 정도 되더라고요. 일 일 그냥 무제한으로 탈 수 있는 게. 근데 우리나라는 뭐 몇 번 갈아타고 환승하고 해도 뭐 그렇게 많이 안 다니니까 뭐 우리나라는 어쨌든 굉장히 싸다, 교통비. 이렇게 하고 지금 이제 일 터미널 쪽으로, 어, 가고 있습니다. 어, 그렇게 크진 않아요, 공항 자체가. 그래서 여기는 뭐 케이에프씨도 있고요. 저 뒤에 버거킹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것들을 보는 건 좋은 것 같고, 어, 앞으로도 뭐 제가 저도 이제 이 영상을 보기 위해서 남기고는 있지만, 어, 새로운 것들을 많이 보면은, 음, 어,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많이 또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나 저는 좀 한국이, 어, 다시 한번 좋다는 거를 좀 느꼈고, 어, 사는 것 자체의 그런 인프라, 그런 부분은 한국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 라는 부분들을 또 생각하게 됐네요. 네. 저쪽 끝으로 가면은 이제 어, 일 터미널이고요. 저쪽에 아까 저쪽에서도 왔는데 어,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. 네. 아무튼 무사히 어, 잘 여행은 마친 것 같고, 그리고 혼자 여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일단 계획대로 좀 모든 일정들을 다 소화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중간에 한 곳을 좀 못 간 곳은 있긴 한데 그 부분은 뭐 충분히 뭐 안 가도 될 법한, 갔다 오신 분들이 다 거기는 정말 볼 게 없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괜찮은 것 같고요. 지금 아 여기가 이제 나오시는 곳인가? 아 여기가 이제 도착지네요. 그리고 조금 더 어, 끝으로 가면은 이제 출국장이 보입니다. 네, 프라하에서 이제 한 아홉 시간 타고 어, 직항으로 가는데요. 어, 다시 한번 이 주라는 긴 시간을 휴가를 허락해준 회사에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유럽 일정의 영상은 이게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